잡아냈습니다.
이번 시즌 대학배구의 최강자는 누가 될까요?
만들어가는 경기대학교 그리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23일 전국 대학배구리그 챔피언 결정전이 그 시작을 알립니다.
네.
입장에서는 가장 그렇죠.
이번 챔피언 결정전에는 예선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1위 경기대와 2위 홍익대가 이미 준결승에 올라 6강 플레이오프를 거쳐 준결승에 진출할 상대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이민규 선수를 또 생각하면서 이민욱 선수를 보낸 것. 김명진의 서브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바로 때렸습니다.
두 팀의 준결승 상대는 23일 6강 경기 결과에 따라 판가름납니다. 한양대와 명지대의 경기 승자는 준결승에서 최강 경기대를 상대하게 됩니다.
길게 갔습니다. 올려줍니다. 이민욱 그리고 때렸는데요.
예선에서 9승 1패의 성적으로 여유있게 리그 단독 1위를 차지한 경기대는 어떤 팀이 올라와도 기필코 승리를 거두겠다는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길게 냈지만 안쪽에 떨어지면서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반대로 홍익대는 인하대와 성균관대 경기의 승자와 준결승에서 맞대결을 펼칩니다.
바로 넘기는데요.
홍익대는 예선에서 접전 끝에 패한 인하대보다 승리한 경험이 있는 성균관대의 준결승 진출을 내심 바라고 있습니다.
받아냈습니다. 올려주고 심경섭 블로킹 아웃됐습니다. 떴습니다. 올려주는 김재훈 받았습니다.
24일 벌어질 준결승전에서 홍익대가 원하는 상대를 만날 수 있을지, 경기대가 예선의 상승세를 이어가며 결승에 진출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이승헌 백어택 걸렸는데요. 블로킹 성공. 경기대학교 서브로 다시 한번 이어가겠습니다.
대망의 대학배구 최강자를 가리는 결승전은 25일 오후 2시 안산 상록수 체육관에서 열립니다.
정민수, 황중호 반대편 정영호 하지만 이번에도 블로킹.
STN 스포츠 엄다인입니다.